사십구 번 다항식을 전개한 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총합을 구하라는 문제지. 자, 이거는 직접 전개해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 어, 왜 그러냐면 이거 전개하면 세 개, 이거 전개하면은 항이 세 개니까 세 개, 세 개 곱하면은 총 아홉 개의, 어, 아홉 개의 화살표만 날리면 되잖아. 그런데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미 배웠어. 자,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총합은 어떻게 구하기로 약속을 했더라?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하면 된다고 했어. x에다 일을 대입하면 된다고 했지. 근데 그건 주어진 식에는 y도 있잖아. 자, 따라서 x에다가 이를 또 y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이게 모든 계수의 총합이 나온다는 사실이야. 자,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 자, 그래서 x, y에다가 일을 대입합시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일, 이를 대입하니까 자, 삼의 제곱이 되고, 자, 곱하기 자, 일, 이를 집어넣으니까 이가 되고, 자, 여기도 일과 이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따라서 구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십팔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육이 답이네. 사십구 번에는 오 번이 답이겠습니다.